아까 이길 거라는 flag가 확실했다.
그지, 피즈 잘 컸으면 뒤져야지. 근데 좀 머리 좋은 사람들이 게임 좀 잘하는 것 같아. 테트리스 막 이런 거. 공부 잘한다는 건 모르겠고요. 머리 좋은 사람들. 게임도 좀 잘해, 머리 좋은 사람들이. 내가 봤을 때 나는 머리가 그렇게 좋지 않아. 머리는 좋지 않은데 다른 데에 특화돼 있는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뭐가 특화돼 있는 것 같냐고? 공부는 일단 못했고요. 나 말했잖아. 나 중학교 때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? 근데 내 최대 성적이 평균 80 몇 점 이랬어. 진짜 열심히 한 게 그 정도면 공부머리는 솔직히 없다는 거야. 수학은 그래도 좀 점수 잘 나온 적 있어. 막 90 몇 점 맞은 적 있어. 언니가 옆에서 가르쳐줬거든. 근데 수학은 외우면 되더라고요. 근데 과학은 뭔가 일단 외워지지도 않아. 일단 머릿속에 쑤셔넣기도 싫어. 그리고 저 지리 못해요. 지리. 지리 못하고 도덕은 잘하죠. 도덕은 너무 쉽잖아. 도덕 국어 너무 쉬웠어. 나한테 있어서는 도덕 국어는 공부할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였어. 그거는 진짜 수업 시간에만 잘만 들으면 공부할 필요를 못 느끼겠던데. 근데 막 과학 이런 거는 아무리 외우려고 해도 안 외워져.
도덕 노잼
그게 뭐와 비슷하냐면 사람 이름을 외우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그 사람 이름을 자꾸 까먹어. 약간 비슷해요. 과학은 아무리 외우려고 외우려고 해도 도저히 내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아. 근데 수학은 풀면서 외우면 되잖아. 근데 과학은 그게 아니었어요, 저한테는. 그래서 나는 이제 고등학교 와서 느꼈지. 아, 나는 공부 진짜 못하는구나.
솔직히
근데 체육 진짜 못했어요. 난 체육 시간이 너무 싫었어, 진짜. 피구 이런 것도 너무 싫었어. 같은 반 애한테 공 던져야 되는 게 너무 싫었어. 그 막 만화에 나오는 자 갈게 <laughs> 막 이런 게 아니라 막 뭔가 약간 막 이렇게 막 난 개쭈구리처럼 있었기 때문에 난 그게 싫었어.
난 음악.
그리고 남녀 피구 섞어서 하면 남자애들이 개세게 던지잖아요. 그거 맞는 것도 너무 싫어. 너무 아파. 그래서 막 체육 시간에 피구하면 좋아하는 애들 있는데 나는 진짜 아, 잔인한 자식들.
왜냐면 국이 좀
남중 남고 나와서 이해가 안 가네요.
진심 왜 남중 남고 만듦? 개빡치네.
그러게요. 근데 왜 만든 거야, 진짜? 남중남고 왜 만든 거임? 한 번도 생각해본 적이 없네? 왜 만들었지? 왜 남중, 여고, 여중 이런 식으로 나눠놓은 거야? 아, 근데 진짜 그게 이유야? 에이, 설마 그런 이유로 그랬겠어? 나는 개인적으로 남자, 여자는 어려서부터 많이 섞어놓는 게 좋은 것 같아. 아니, 꼭 사귀는 게 아니어도 여러분 주위에 여자 사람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 크지 않아요?
오직 방송에 있는 새봄님 뿐입니다.
나도 만약에 남동생이나 오빠가 있었으면 남자에 대해 더 잘 이해할 수 있었을 것 같아.
여친 없는 게
근데 뭔가 여자친구는 좀 직접 사귀어보는 게 좋은 것 같아. 막 억지로나 이상하게 말고.
폭력을 멈춰주세요 제발.
내가 언제 폭력을 했어요.
이 모든 건 서새봄이 잘못이다. 서새봄은 6천 트수에게 사과하라.
왜? 왜? 육천특수한테 사과하라고? 아, 연애? 아니, 근데 내가 여러분들 연애 못했다고 그런 게 아니라 연애는 많이 해볼수록 좋다고 한 건데 뭘 사과하라는 거야.
아니 님.
알았어, 연애 얘기 금지! 멈춰! 연애 얘기 멈춰! 근데 나도 연애한 지 오래됐어. 아니, 왜 그러냐면 회사 가서 연애하는 건 진짜 별론 것 같아요. 일단 사내 연애는 진짜 별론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 대학생 이전까지 사귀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대학교 CC도 가만히 보니까 좋은 그런 느낌 없더라고. 그래서 차라리 중고등학교 때 사귀어보는 게 낫다 이건 거지. 중고등학교 때는 내가 봤을 땐 좀 더 서로 막 각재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서 그때 연애를 해보는 게 좀, 연애를 못하는 거 왠지 좀 그 이유도 있는 것 같아. 좀 궁 안 쓰고 계속 각을 재는 거지. 근데 어렸을 땐 그런 게 좀 없었잖아. 근데 나이 먹으니까 현실적으로 좀 변해갖고 그러질 못하는 거지.
멈춰. 연애 이야기 멈춰.
알았어, 그럼 딴 얘기하자. 뭐 얘기하고 있었지 아까? 아, 맞아. 나 머리 안 좋다 그랬지? 내가 머리는 안 좋은데 좀 눈치는 있는 것 같아요. 아니야? 눈치도 아닌 것 같아? 그러면은 사람을 끌어들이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.
새봄님 장점.
인기가 많았다는 뜻이냐고요? 인기가 많은 것 같진 않은데?
세봄추의 장고.
아, 고백받은 거? 고백받은 거는 여자애들은 고백 한 번씩은 다 받아봐. 대체로 남자애들이 고백을 많이 하는 편이기도 하고, 저는 제 나이 때는 남자 수가 압도적으로 많아서 어딜 가든지 남자가 숫자가 더 많았어. 그러니까 확률이 더 높은 거지.
결국 또 연애 이야기군요.
아니, 내가 이 얘기한 게 아니지. 아, 그만해. 미쳐. 정신병 걸릴 것 같아.
지금이야 트순이들아.
아니, 내가 무슨 얘기를 해도 마음에 안 들면. 아니, 뭔 얘기를 해야 돼. 우리 근데 이거 뭔가 모여서 뭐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? 너무 심한데? 미드 민 거 말고는 한 게 없는데? 와, 이길걸요? 이겼다고가 볼 수가 없지. 우리 오브젝트도 너무 밀리고.
진짜 지방에서 살다가 경기도에 올라왔더니 집.
근데 한타면 우리가 질까? 카이사도 왠지 다 커서. 이제서야 들어간다고? 진작에 그렇게 들어가줬어야지. 이제 와서 그렇게 들어가면 뭐해. 빠른 서렌. 빨리 서렌 쳐!
안 돼! 안 돼! 침묵 생각 못했다!
소환사분의 게임 패배.